안녕하십니까, 이창씨입니다. 대한민국에는 호텔이 몇 개나 있을까요? 그리고 어떤 호텔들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1분 20초 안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에는 총 1086개의 호텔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등급별로 보면 5성급 64개, 4성급 112개, 3성급 242개, 2성급 284개, 1성급 101개입니다. 서울에는 462개의 호텔이 운영 중이며 이는 전국 호텔이 약 42%를 차지합니다. 이제 대표적인 호텔을 한 곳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5성급 시그니엘 서울, 롯데월드타워 76층부터 101층까지 자리한 초고층 럭셔리 호텔로 서울의 멋진 전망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4성급 그랜드 하얏트 제주, 제주 드림타워에 위치한 초대형 호텔로 1600개의 객실과 대형 인피니티 풀이 특징입니다. 3성급 호텔 아반트리 종로, 서울 종로에 위치해 경복궁과 인사동 등 관광 명소와 가까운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그다음 2성급 굿스데이 다솜 한옥 게스트하우스, 전주 한옥마을에 위치한 전통 한옥 스타일의 숙소로 한국의 전통 문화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1성급 서울 백패커스라는 호텔입니다. 남대문 시장 근처에 있는 저렴하고 실용적인 호스텔로 배낭여행객들에게 적합합니다. 아, 조사해보니까 엄청 많더라고요, 대한민국의 호텔이. 여러분들은 어떤 호텔에 묵어보고 싶으신가요? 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다 적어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구독 눌러주세요.